누구나 한 번쯤 이런 생각을 해봤을 겁니다. 저 사람은 참 좋겠다. 돈도 많고 명예도 있고 가족도 화목해 보이니 걱정이 뭐가 있을까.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꽃가마 속에도 근심은 있다고요. 겉으로 보기엔 화려하고 완벽해 보이는 삶 속에도 그 사람만이 아는 고통과 번뇌가 있다는 뜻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사성제를 통해 이 진리를 설하셨습니다. 고성제에서 말씀하시길 생로병사 모두가 괴로움이요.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는 것도 괴로움이며 미워하는 사람과 만나는 것도 괴로움이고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는 것 또한 괴로움이라 하셨습니다. 이것을 팔고라 부릅니다. 그 어느 누구도 이 팔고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는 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자꾸만 남의 삶과 비교하게 됩니다. 누구는 더 행복해 보이고 누구는 더 여유로워 보이고 그렇게 비교하다 보면 내 삶이 초라하게 느껴지곤 하죠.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일생토록 현자를 섬겨도 진리를 알지 못하고 지혜로운 자는 잠시라도 현자를 만나면 진리를 깨닫는다고요. 남의 삶을 부러워하는 것은 진리를 보지 못하는 어리석음에서 비롯된다는 뜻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부처님의 가르침 안에서 왜 모든 중생이 저마다의 괴로움을 안고 살아가는지, 그리고 그 진리를 깨달아 어떻게 자유로워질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지혜로운 노후를 응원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녹야원에서 첫 설법을 하실 때 일체개고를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괴로움이라는 뜻이죠. 이 말은 인생이 불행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괴로움의 본질을 알아야 진정한 행복에 이를 수 있다는 가르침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괴로움을 세 가지로 나누셨습니다. 첫째는 고고입니다. 육체적 고통, 질병, 노화, 죽음처럼 몸으로 느끼는 괴로움이죠. 둘째는 괴고입니다. 좋아하는 것이 변하거나 사라질 때 느끼는 괴로움입니다. 행복했던 순간이 끝나고 사랑하던 사람과 이별할 때의 그 마음이죠. 셋째는 행고입니다. 이것이 가장 깊은 괴로움입니다. 우리가 행복하다고 느끼는 그 순간조차도 사실은 괴로움의 씨앗을 품고 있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은 무상하기 때문이죠. 지금 이 순간의 기쁨도 언젠가는 변하고 사라집니다. 부처님께서 꽃가마 속에도 근심이 있다고 하신 것은 바로 이 행고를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결혼식의 화려한 꽃가마 안에 앉은 신부는 겉보기엔 가장 행복한 사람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행복 또한 무상하다는 것을 부처님은 아셨습니다. 우리가 남의 삶을 부러워하는 것은 이 진리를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길로 팔정도를 제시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정견입니다. 바른 견해를 가지는 것이죠. 모든 존재는 괴로움을 안고 산다는 진리를 바르게 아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이렇게 되새겨 보세요. 오늘 내가 보게 될 모든 사람들도 나처럼 괴로움을 안고 살아간다고요. 두 번째는 정사유입니다. 바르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비교하는 마음이 일어날 때 그것을 알아차리고 바른 생각으로 돌아오는 연습을 하는 거죠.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자기 자신이야말로 자신의 의지처라고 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정념입니다. 바른 마음 챙김이죠. 매 순간 지금 이 자리에서 내가 무엇을 생각하고 느끼는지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모든 존재가 괴로움을 안고 산다는 일체개고의 진리를 살펴봤습니다. 이제는 왜 우리가 남의 삶을 부러워하게 되는지 그 근본 원인을 부처님의 연기법으로 풀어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보리수 아래에서 깨달음을 얻으실 때 이 연기법을 깨우치셨습니다. 연기란 모든 것은 홀로 존재하지 않고 수많은 조건과 인연이 모여서 생겨난다는 뜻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고 이것이 생김으로 저것이 생긴다고요. 우리가 보는 남의 화려한 삶도 그냥 저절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과거, 업과 수많은 인연이 모여서 만들어진 것이죠. 부처님께서는 십이연기를 통해 우리가 어떻게 괴로움 속에 빠지게 되는지 설명하셨습니다. 첫째는 무명입니다. 진리를 모르는 어리석음이죠. 우리는 남의 삶을 볼 때 겉으로 드러난 일부분만 보고 전부라고 착각합니다. 무명으로 인해 행이 생깁니다. 남을 부러워하고 질투하고 비교하는 마음이 일어나는 것 자체가 업을 짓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잡아함경에서 연기를 보는 자는 법을 보고 법을 보는 자는 나를 본다고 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중도를 걸으라고 하셨습니다. 남의 삶을 무조건 부러워하는 것도 극단이고 내 삶만 최고라고 집착하는 것도 극단입니다. 첫 번째 실천은 관찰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사념처 수행을 통해 몸과 마음과 느낌과 법을 관찰하라고 하셨습니다. 남의 삶을 볼 때도 겉으로 보이는 것만 보지 말고 그 사람이 지금 이 자리에 오기까지 어떤 인연과 조건들이 있었는지 생각해 보는 겁니다. 두 번째 실천은 보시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육바라밀 중 첫 번째로 보시를 두셨습니다. 남의 부를 부러워하는 대신 내가 가진 작은 것이라도 나누는 연습을 하는 거죠. 부처님께서는 한 줌의 밥이라도 기쁜 마음으로 보시하면 그 공덕이 허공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세 번째 실천은 사무량심을 기르는 것입니다. 특히 희무량심을 기르면 남의 행복을 보고 함께 기뻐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연기법을 통해 남의 삶과 내 삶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다음은 집착을 내려놓는 구체적인 방법을 삼법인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괴로움의 본질과 연기법을 살펴봤습니다. 이제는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삼법인을 통해 집착을 내려놓는 지혜를 배워보겠습니다. 삼법인이란 모든 불교 가르침의 근본이 되는 세 가지 진리입니다. 첫째는 제행무상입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는 뜻이죠. 우리가 부러워하는 남의 재산도 명예도 건강도 모두 변합니다. 오늘 부자인 사람이 내일 가난해질 수 있고 오늘 건강한 사람이 내일 병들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금강경에서 모든 유위법은 꿈이나 환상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보는 화려한 겉모습은 잠시 머물렀다 사라지는 신기루와 같다는 것이죠. 둘째는 제법무아입니다. 모든 것에는 실체가 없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나라고 생각하는 것도 사실은 오온, 즉 색수상행식이 모여서 임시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유마경에서 몸은 물거품과 같고 마음은 환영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남과 나를 비교하는 것 자체가 실체 없는 것끼리 비교하는 헛된 일입니다. 셋째는 열반적정입니다. 모든 번뇌가 사라진 고요한 경지를 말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열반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이라고 하셨습니다. 남의 것을 부러워하는 마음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진정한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법인을 우리 삶에 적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무상을 관하는 수행을 하세요. 부처님께서는 대념처경에서 날마다 죽음을 관하라고 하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 저녁에 내가 살아있을지 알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남의 재산이나 명예가 얼마나 덧없는 것인지 깨닫게 됩니다. 둘째, 무아를 관하는 수행을 하세요. 부처님께서는 오온을 관찰하라고 하셨습니다. 내 몸을 보세요. 이것이 정말 나일까요? 머리카락, 손톱, 살, 뼈로 이루어진 이것이 영원한 나일까요? 이렇게 관찰하면 남과 비교하는 마음이 사라집니다. 셋째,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세요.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과거에 머물지 말고 미래를 꿈꾸지 말며 현재의 마음을 두라고 하셨습니다. 남의 에스엔에스를 보며 과거를 후회하거나 미래를 불안해하지 말고 지금 내 앞에 있는 밥 한 그릇, 차 한 잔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지금까지 삼법인을 통해 집착을 내려놓는 방법을 살펴봤습니다. 다음은 자비심을 기르는 구체적인 수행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괴로움의 본질과 무상과 무아를 살펴봤습니다. 이제는 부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신 자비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비란 자애와 연민을 합친 말입니다. 자는 즐거움을 주는 것이고 비는 괴로움을 덜어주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자비경이라고도 불리는 메타수트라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머니가 목숨을 걸고 외아들을 보호하듯 모든 중생을 향해 무한한 자비심을 내라고요. 우리가 남의 삶을 부러워하는 것은 자비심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남의 행복을 보고 질투하는 대신 함께 기뻐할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자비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사무량심을 통해 자비를 실천하는 방법을 가르치셨습니다. 자무량심은 모든 중생이 행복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비무량심은 모든 중생이 괴로움에서 벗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희무량심은 남의 기쁨을 함께 기뻐하는 마음입니다. 사무량심은 미워하지도 않고 집착하지도 않는 평정한 마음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법화경에서 일체중생을 자식처럼 여기라고 하셨습니다. 남의 화려한 삶을 부러워하는 대신 그 사람도 내 자식처럼 사랑한다면 질투심이 사라집니다. 자비심을 기르는 구체적인 수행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자비관 명상을 하세요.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자비관은 이렇게 합니다. 먼저 나 자신에게 자비를 보냅니다. 내가 행복하기를, 내가 괴로움에서 벗어나기를 기원합니다. 그 다음 사랑하는 사람에게 자비를 보냅니다. 그 사람이 행복하기를, 그 사람이 평안하기를 기원합니다. 그 다음 중립적인 사람, 심지어 미워하는 사람에게까지 자비를 확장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중생에게 자비를 보냅니다. 둘째, 회향을 실천하세요. 부처님께서는 모든 공덕을 중생을 위해 회향하라고 하셨습니다. 좋은 일을 했을 때 그 공덕을 나만 가지려 하지 말고 모든 중생과 나누는 겁니다. 남이 성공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사람의 성공을 부러워하지 말고 그 공덕이 모든 중생에게 미치기를 기원하세요. 셋째, 보살행을 실천하세요. 부처님께서는 육바라밀을 통해 보살의 길을 제시하셨습니다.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 지혜입니다. 특히 인욕이 중요합니다. 남이 나보다 잘 되는 것을 참고 받아들이는 것이죠. 부처님께서는 금강경에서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을 말씀하셨습니다. 나와 남의 구분이 사라지면 비교하는 마음도 사라집니다. 지금까지 자비심을 기르는 방법을 살펴봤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가르침을 일상에서 어떻게 실천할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꽃가마 안에도 근심이 있다는 진리를 살펴봤습니다. 일체개고를 통해 모든 존재가 괴로움을 안고 산다는 것을 알았고, 연기법을 통해 모든 것이 인연 따라 생겨남을 배웠습니다. 삼법인을 통해 무상과 무아와 열반을 깨달았고, 자비관을 통해 모든 중생을 사랑하는 마음을 기르는 법을 익혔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열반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중생은 다 부처님의 성품을 가지고 있다고요. 우리가 부러워하는 저 사람도 부처님의 성품을 가지고 있고, 지금 초라하다고 느끼는 나 자신도 부처님의 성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남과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본래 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다만 무명의 구름이 그것을 가리고 있을 뿐이죠. 부처님께서는 화엄경에서 일즉일체 일체즉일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가 곧 전체이고 전체가 곧 하나라는 뜻입니다. 내가 행복해지는 것이 곧 모든 중생이 행복해지는 길이고, 남이 행복한 것을 기뻐하는 것이 곧 나의 행복입니다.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면 삼귀의를 하세요. 부처님께 귀의하고 가르침에 귀의하고 승가에 귀의한다고 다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사홍서원을 외우세요. 중생무변서원도, 번뇌무진서원단, 법문무량서원학, 불도무상서원성. 모든 중생을 제도하고 모든 번뇌를 끊고 모든 가르침을 배우고 이없는 깨달음을 이루겠다는 서원입니다. 하루를 살면서 남과 비교하는 마음이 일어날 때마다 알아차리세요. 그리고 그 마음을 자비심으로 바꾸세요. 저 사람도 행복하기를, 저 사람도 평안하기를 기원하세요. 밤에 잠들기 전에는 하루를 돌아보며 참회하세요. 부처님께서는 사분율에서 날마다 자신을 돌아보고 잘못을 참회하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내가 남을 부러워하거나 질투한 마음이 있었다면 그것을 참회하고 내일은 더 나은 사람이 되겠다고 다짐하세요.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자신을 등불로 삼고 자기 자신을 의지처로 삼으라고요. 남의 삶을 부러워하며 그들을 따라가려 하지 말고 내 안에 부처님 성품을 찾아 그것을 밝히는데 집중하라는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시기 전 남기신 유언을 기억하세요. 게으르지 말고 정진하라. 방일하지 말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꽃가마 안에도 근심이 있다는 진리를 깨달았다면 이제 그 깨달음을 바탕으로 매일 정진해야 합니다. 남과 비교하는 습관은 하루아침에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꾸준히 수행한다면 언젠가는 그 마음에서 완전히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그 날이 올 때까지 함께 정진합시다. 모든 중생이 괴로움에서 벗어나 진정한 행복을 얻기를 기원합니다.